Forget You 어때? Forget You.
근데 그거는 WIN 때도 나왔잖아.
하긴. Fine China.
근데 나 Fine China보다는 뭔가 Love More가 나을 것 같은, 뭔가 퍼포먼스적인 거 자체도.
그럴 것 같긴 해.
어.
Nobody's Business 이런 것도 생각해보긴 했거든.
근데 그건 너무 야마가 없어.
그래.
어.
양칼을 자르고 있어.
마이클 잭슨 갈래? 둠두두두둠 두두둠 불러.
내 거리 but you wanna come on like it. Don't wanna see you but you better disappear.
누가 불 던졌어?
그만 그만 그만. 어, 어. 강장 공장 공장장 강장 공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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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장 공장
아니면 그거 할까? Mercy.
괜찮은데?
You got me begging you for mercy. Why won't you release me?
찬우야, 네 생각은 어떠니?
노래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
네.
Mercy 하자, Mercy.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뭔가 새로운 느낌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Mercy라는 곡을 정했고, 뭔가 좀 재밌고 약간 약간 익살스럽고 좀
한 번도 안 해본 컨셉이었고
저희의 그런 똘끼 이런 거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곡이 될 것 같아요.
너는 처음에 이런 느낌을 하기엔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네.
도와줄게.
네.
많이 도와줄게.
Run this town. 알지?
Feel it coming in the air. Yeah. Hear the screams from everywhere.
굉장히 힙합적인 색깔이 되게 강한 노래거든요. 곧 죽어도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포인트예요.
진영이하고도 좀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멋있다 이런 그런 느낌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일단 하는 거다. 이걸로 밀어붙이는 거다. 해야 돼.
네.